조금 있으면 저 방문 안으로 무시무시한 괴물이 들어올 거야. 안녕하세요. 그림으로 말걸기의 작작입니다. 꿈속 세계와 책 속 세계, 일상 속 세계의 경험을 그림으로 기록하고 말걸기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꿈속 세계를 그림으로 말걸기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잠자기 전 어떤 마음의 상태로 몸을 뉘이시나요? 모든 하루의 일을 잘 마쳤다는 생각에 뿌듯한 마음으로 잠자리에 드시나요? 일과 속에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 일, 말들을 떠올리며 스트레스를 반복하시나요? 하루 동안 있었던 지나간 일들에 좋든 나쁘든 감사의 기도를 올리며 잠을 청하시나요? 저는 하루 동안 뻣뻣해진 어깨, 허리, 팔, 다리를 쭉 늘어뜨려 가장 편한 자세를 만들어 놓습니다. 그런 다음 눈을 감으면 하루의 일과 중 가장 인상적이었던 일이 저절로 떠오르지요. 그런데 거기에 너무 집중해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생각을 하게 되면 잠이 쉽게 들지 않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잠깐만 떠올린 후 오늘 꿀 꿈에 대한 기대를 품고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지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오늘의 꿈 이야기 들어보시겠어요? 밤입니다. 불 꺼진 어두운 방 안에 침대가 하나 놓여 있고 언니와 내가 원피스 잠옷을 입고 침대에 걸터 앉아 있습니다. 어두워 보이지 않지만 언니의 비장하면서도 심각한 표정이 느껴집니다. 언니가 말합니다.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 나는 어떤 불길한 일이 닥치리라는 예감을 한 듯 침을 꿀꺽 삼키고 귀를 기울입니다. 조금 있으면 저 방문 안으로 무시무시한 괴물이 들어올 거야. 우리가 그냥 있으면 당하고 말아. 그러니까 자, 받아.
언니는 확신에 찬 다부진 목소리로 말하면서 침대 머리맡에 숨겨둔 도끼를 꺼내 내게 건넵니다. 언니 자신은 두 손으로 들고 있어도 휘청거릴 만큼 커다란 도끼를 들고 나에게는 한 손 안에 잘 잡힐 만한 작은 도끼를 들게 합니다. 언니가 문 바로 옆에 있을 거야. 문이 열리자마자 내가 도끼로 괴물을 내려치면 넌 침대 위에 있다가 그때 내려와서 치면 돼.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나는 상상만 해도 덜덜 떨리지만 선방을 날리겠다는 언니가 있어 내심 안심이 됩니다. 까짓거 혼자도 아닌데 못하겠어? 라며 언니의 단호하고 용기에 찬 모습에 나도 어설픈 용기를 내어보며 입술을 꽉 깨뭅니다. 덜커덕 문 손잡이 돌리는 소리가 납니다. 언니는 이미 머리 위로 그 커다란 도끼를 번쩍 들어올리고 있습니다. 문이 스르르 열립니다. 그런데 언니는 도끼를 내려치지 않고 그대로 머리 위로 든 채 어찌할 줄 모르고 있습니다. 나 또한 어떻게 행동을 취해야 할지 몰라 안절부절합니다. 문 안으로 들어온 것은 언니가 말한 무시무시한 괴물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처럼 원피스 잠옷을 입고 있는 어떤 여자가 하품과 동시에 기지개를 켜며 들어온 것입니다. 무시무시한 괴물이 여자로 변장한 건가? 아니, 처음부터 이 여자가 괴물이었던 건가? 아니면 그냥 우리와 같이 사람인 건가? 언니도 나와 같은 생각인지 어찌할 줄 모른 채 문 옆에 그대로 서 있습니다. 제 꿈 이야기 어떠셨나요? 꿈을 깨고 나서도 그 여자가 괴물이었을까? 아니었을까? 허무하기 짝이 없는 질문을 던지며 답을 찾고 싶어 했네요. 괴물이면 어떻고 아니었으면 어떻다고. 스스로 시시하면서도 자꾸 집요하게 궁금해했습니다. 그러다 문득 아메리카 원주민 할아버지와 손자의 이야기가 떠올랐는데요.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말합니다. 모든 사람 안에는 두 마리의 늑대가 있다고. 늑대들은 그 사람의 젖을 먹고 사는데 늘 서로 전쟁을 벌인다고.
첫 번째 늑대는 아주 호전적이고 폭력적이고 세상에 대한 증오로 가득 차 있고, 두 번째 늑대는 평화를 좋아하고 빛과 사랑으로 가득하다고. 그랬더니 손자는 어느 늑대가 이기냐며 걱정스레 묻습니다. 할아버지는 네가 젖을 주는 늑대란다 라고 답합니다. 제가 그토록 궁금해했던 꿈속의 그 여자. 어쩌면 두 인물이 아니라 동일인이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괴물이기도 하고 때론 아니기도 한, 자신이 더 젖을 주고 싶은 늑대에 따라 괴물이 되기도 하고 아니기도 한 그런 사람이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지킬 박사와 하이드처럼 말이죠. 나는 오늘 어떤 늑대에게 젖을 주고 있는 걸까? 스스로에게 질문해 봅니다. 오늘은 꿈속에서 언니와 나를 두려움에 떨게 했던 방 안에 들어온 괴물이라 말하는 여자의 얼굴 이미지를 이렇게 그림으로 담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꿈을 꾸셨나요? 또 어떤 꿈을 꾸게 될까요? 그림으로 말걸기의 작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